내성각 생겨가지고 와, 개센 거 맛이.
바로 손님이 왔군.
지금이죠? 이것도 약한 건 아니야. <laughs> 이것이 요정의 커트라인이다. 자, 일단 육성부터 해봅시다. 추가 돌파 스탯은 치명타 피해네요. 말렙이에요. 구십. 무기도 말렙. 성유물은 전용 성유물이 있으니까 이거를 무조건 낄 것 같은데, 이러면은 오십에 이백이십이? 근데 원마 더 높은 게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네파한테 전용 성유물 주면은 백이십 보조해주긴 한다. 딱 이렇게 둘이 같이 쓰기 좋게 나왔어. 근데 만약에 이네파를 안 쓰시는 분은 아이노한테 주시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일단 원소 mastery가 삼백삼십일. 이제 특성을 찍어볼 건데 일단은 평타는 찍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평타는 요 원소 전투에서 전환이 됩니다. 원소 전투 스킬 자체도 사실 개수가 그냥 공격력 개수 쓰기 때문에 주력기는 아니에요. Q가 오히려 코어입니다. 핵심이. 훨씬 중요한 게 달감전 피해로 들어가요. 우선적으로 무조건 궁 먼저. 사실 이거는 일반 개수로 들어가는 거라 조금 효율이 떨어질 수는 있어요. 당연히 안 찍는 것보다 무조건 찍는 게 좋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팔, 구 이렇게 찍어줬어요. 버넘피는 아예 안 챙겼어요. 지금 제가 공시계 꼈을 때 공이 이천사백사십육이고 공격력 시계로 먼저 딜을 먼저 볼게요. 이, Q.
조용.
비디오 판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십육만이 처음에 터졌어요. 직후에 이십삼만 팔천 터지죠. 요 기준으로 사십만 정도가 터졌다. 이번에는 공시계가 아니라 원마시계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치명타는 어차피 백이니까 지금 거의 비슷하죠. 교환가치가 성립하고. 근데 공이 딱 이천에 맞춰졌어요. 그쵸? Q.
소멸하라.
몇이죠? 십사만 칠천사백육십이었죠. 뒤쪽이 이십일만 사천이. 이게 삼십오만 팔천이요. 많이 떨어졌는데? 그러면 진짜 공격력이 훨씬 중요하구나. 얘. 여기에서만 지금 기초 피해가 증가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낙뢰교환곡 이거 그냥 공격력으로 비례해서 달감전을 들어가요. 얘는 원마식이 아닙니다. 추천해보면 <laughs> 원마식이 있긴 한데 이거 그냥 마음에서 지우는 게 맞아. 차이가 좀 커요. 어떤 이변 없으면은 공공치가 정배야. 그래서 약간 부족할 수 있는 원소 mastery는 밤노래 성유물이 백이십 포인트를 주거든요. 이런 거 잘 활용하시면 원마가 부족할 일 없을 거예요. 플린스 파티에서 만약에 이네파가 없다, 아이노가 빛이에요, 빛. 얘만이 희망이야 지금. 그 보름 줄만한 캐릭터가 없거든요. 이거 솔직히 이게 셀 수가 없어. 왜냐면은 지금 플린스만 구십이고 <laughs> 나머지 다 사성에다가 이십, 칠십, 팔십이에요. 자, 가봅니다.
소멸하라.
아니 이게 왜 쌤? 지금 썩딜이 없긴 한데 딜은 거의 안 빠졌는데? 낙공 첫 번째 십사만 사천이백오십, 두 번째 삼십오만 터집니다. 지금 근데 내 파티를 봐봐. 나머지 캐릭터가 육성이 안 돼 있어도 딜은 세다. 그럼 이 픽업이 맞았다. 이거 정답이었네요. 또 결론만 말하자면 지금 보급형 파티로 써도 세다는 거고 설탕 지금 그대로 투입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만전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밤이 되었군요.
십구만, 이십구만, 그쵸? 이게 지금 플린스 설탕 이네파 코코미 이십만 플러스 이십구만 해가 사십구만, 약 오십만이야. 한 사이클에 최소 백만이 보장되는 파티가 되는 거지. 실론이 사실 더 쓰긴 편할 수 있어요 이거. 왜냐하면은 지속이 길거든. 근데 내성 강약이 조금 더 낮고요 수치가. 원마 버프가 없어요. 갑니다.
밤이 되었군요.
십오에 이십삼 이러면은 삼십구만이죠. 이게 약 십만 차이. 야, 설탕 영향이 진짜 크구나. 아, 근데 맞아, 설탕한테 내가 드슬을 줬어. 생각해보니까 이 영향이 더 컸을 것 같아요. 이거는 내가 볼 때 원마 버프보다 드슬이 커.
두렵습니까?
아, 그쵸. 십칠에 이십오죠? 십칠만 오천에 이십오만 사천이죠. 카즈하 채택시에요. 사십이 점 구네요. 결론적으로 <laughs> 말씀드리자면은 얘 사성 파티의 신인데? <laughs> 플린스를 단독으로 뽑으면은 이제 인자강이라 세긴 한데 좀 좋은 파티를 만들려면 이네파가 필요한 건 맞아요. 파티가 좀 좋다는 느낌을 받으려면. 그래서 여러분이 이네파 필수냐 물으시면 필수 아닙니다. 없어도 쓸 수 있어요. 근데 고점 파티에는 이네파는 들어가는 게 맞아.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지맥제압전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제가 이때 이네파 발해사였어요. 제가 이렇게 썼었거든요. 야, 근데 여기서 프리나 빠지는데 이거 더 셀라나? 어? 일단 첫 번째 사이클에 이거 깨주면 좋거든요. 깼죠? 이러면은 코코미가, 그쵸, 이러면 제레 돌고 요러면 돼.
걱정 마. 청소 기지를 전환.
중간에 제레 삥만 안 나면 돼. <laughs> 이것도 확률에 의존할 수밖에 없긴 한데 지금까지로 봤을 때는 베스트예요.
선물 모드.
아, 안돼. 이러면 제레 삥나.
걱정 마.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지체되는 게 제레 때문에 그러네. 지금 코코미랑 플린스가 살짝 안 맞는 구석이 그거예요 지금. 마지막 낙공 한 번이면 되거든 이거. 지금이죠? 어, 됐다. 제레가 삥 나니까 힘들어져 코코미가. 이게 삥 나버리면은 사이클이 완전 꼬여요. 그러니까 코코미는 공탐이나 제레 신경 써야 되는데 아이노 그냥 무지성 이거 돼요. 그래가지고 아이노가 더 잘 맞아. 일단 이거 명함으로 된다는 거 확인시켜드렸고. 이, 큐. 이십일만 삼십일만 칠천이죠. 아까 제가 실험할 때 이거 여기서 이거였잖아. 이십만 플러스 이십구만이었잖아. 더 높아. 삼십만 넘어가. 오십만 찍혀요. 이네파 성유물 껴주고 하니까. 밤노래 진짜 써야 돼. 오십삼 점 오만이랑 아까 사십구만이 성유물 차이인 거예요. 파티에 이게 있냐 없냐 차이로 한 십 퍼센트 차이 난 거야. 자, 그러면은 이제 피로 물든 성 빼고 화박연이랑 비교를 하면은 밑에 있는 옵션만 차이 나는 거니. 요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가 전무의 가치겠죠.
두렵습니까?
십팔만에 이십칠만이죠. 전무 오십삼 점 오였는데 화박이 사십육이네요. 십육 퍼센트면 크긴 하다. 어, 작은 건 아니지. 근데 원충까지 붙으니까 실제로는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 거죠, 이거는. 지금 전무입니다. 전무에서 원충 어떻게 되나 보자고요.
난공 조용 진
원충 거의 바닥 상태고. 어, 바로 차죠, 전무. 달감전 터지자마자 바로 도니까 훨씬 깔끔하고.
눈을 감고
깔끔해요. 전무는 이제 쿨 타임 이슈까지 안 생기니까 빌드업 시간도 있어요. 어, 사이클이 짧아지면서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금방 빠지고 다른 애들이 빌드할 수 있어요. 회전율이 높아지는 거죠. 만약에 이네파가 아니라 피쓰리다. 피쓰리고 전무가 없다. 화박연이야. 그러면 제로 상태 시작이에요, 다시. 두 번 쓰고 빠집니다. 근데 사이클이 조금 늘어지네요. 이게 원충이 더 잘 돌았으면 더 빨리 치고 빠질 수 있는데 조금 늘어지는 건 있어. 이게 몇 초 정도 손해 보는 듯. 돌아가긴 하는데 약간 늘어지는 게 있다. 전무 안 쓰면은 깔끔하게 굴리려면은 백십으로는 좀 모자라다. 어, 이걸로 굴러가긴 하는데 전무 쓰면은 사실 문제 없고요. 전무 쓰면 그냥 깔끔하게 쿨마다 돌고. 아이노가 생각보다 할 말이 많아요. 근데 아이노가 <laughs> 내가 볼 때 지금이 전성기인 것 같기도 해. 아이노는 오성 물 캐릭터, 노드 캐릭터 나올 때까지가 전성기야. 근데 아이노 성능 픽이긴 합니다. 지금 지금 거의 최상위 파티에 아이노가 들어가요. 충분히 좋은 수준 넘어서 실전 픽이에요. 지금 아이노 짱 좋음. 바돌에서 원소는 십 포인트 있죠. 여기서 이십사 포인트를 줘요. 그럼 이걸로 삼십사 포인트야. 그러면 궁이 몇 코스트다? 십육 코스트다. <laughs> 십육 코스트만 채우면 되는 캐릭터가 돼버리는 거예요. 아니면은 페보 써가지고 이제 플린스 원충까지 서포 가능하고. 이거 하려면 치명타가 무조건 터져줘야 돼요. 그러니까 세팅이 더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페보는 어디까지나 확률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치명타. 아마 지금 기준으로는 요 파티를 많이들 쓰실 것 같아요. 물론 힐러가 없다는 게 좀 <laughs> 아쉬운 파티긴 한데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산 느낌으로 쉴드로 버티는 느낌? 이게 좀 마음에 안 들다 싶으면 아이노 대신 코코미. 요 정도가 무난한 픽입니다. 현재는.
준비는.
전무 다음으로 좋은 걸 찾자면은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부옵션에서 나는 차이보다 주옵션 차이가 더 큰 거야 이게. 부옵션의 공격력 최대로 차이 나봐야 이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 거고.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얘 무기를 거의 안 타요 지금. 사오성간 value 차이 크지 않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화박연이 결창이랑 동일한 기초로 가정한다면 기초 사백오십사가 되고 공 플러스 사백팔십사가 돼요. 화박 명함이랑 결창 오제랑 비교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화박은 이것도 있어. 화박은 여기서 추가로 증가하는 이것도 있어. 이건 뺀 거야 지금. 이것까지 하면 좀 더 공격 높아요. 결국에 화박이랑 결창이랑 거의 차이가 안 나게 돼. 보통 기초가 중요하지 않은 캐릭터들은 결창이 더 좋거든요. 근데 얘는 공식의 공성배를 쓰니까 화박이 좀 가치가 올라온 거예요. 그리고 화박이랑 다른 오성 무기를 비교했을 땐 거의 차이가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네파 전무랑 적사지가 조금 더 좋다. 채굴일사. 이거는 치명타 세팅 안 되면 결창이 유리해요. 만약 채굴 끼고도 백, 이백급으로 세팅 된다면 그냥 채굴 끼는 게 맞아요. 근거가 뭐냐면 플린스는 성배 피증이 의미가 없으니까 못 끼는데 달감전에 영향을 받았다면 성배를 꼈을 거야. 그게 바로 이 차이야. 결창의 주수는 공격력보다 여기서 올라가는 사십팔 퍼센트가 성배를 대체해버린다는 거죠 이게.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 급으로 세팅이 가능하다면 그냥 채굴 끼는 게 맞습니다. 근데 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무기 정리해드릴게요. 전무 vs 화박연 기준 약 플러스 십육 퍼센트였어요. 원충까지 깔끔해짐. 그래가지고 전무의 가치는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이야. 데미지만 따져도 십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정확히 몇 퍼로 따지긴 힘들어요. 이 사이클의 가치를 퍼센트로 따지긴 좀 애매해가지고. 전무가 없다면 의외로 나머지 무기들이 고만고만해. 스탯 환산값이 맥시멈 공격력 십 퍼센트 정도 차이에요. 그나마 제일 높은 편에 속하는 게 적사지랑 파멸의 빛고리. 세팅의 편의성 차이 정도라서 치확치피 잘 나오는 거로 가는 게 맞습니다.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무기들이 뭐가 있냐면 이게 찍어드릴게요. 이거 맛의 지휘자 포함해 이것도 십이 퍼센트 있어요. 애가 십오 퍼센트 있어요. 공격력. 이것도 공격력 환산한 이십 퍼센트 있습니다. 이것도 화박연, 호마, 어 이거 다 포함이에요. 사성에서는 결창이랑 현만이랑 노드단조. 어, 오제면은 거의 차이 안 난다고 봐도 되는 거고, 노드단조가 이론상으로 희증성배를 대체하는 포지션에 좋긴 한데 어, 치명타 세팅 안 되면 무의미합니다. 그래가지고 결창이나 요게 조금 더 선호도 높을 것 같아요. 아예 무과금이면 노드단조 끼시면 되고요. 나 오성 있다 하시면 오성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성유물 공, 공, 치피, 전용. 어차피 전용을 써야 돼요 이거. 전용성을 캐면서 이네파나 아이노한테 이거 맞춰줘야 돼요. 이게 딜 차이 약간 한 십 퍼센트 났어요. 그럼 무기 받고 성유물 받습니다. 이제 돌파 한번 봐볼게요. 돌파. 내성각 생겨가지고 와 개센 거 맛이. 이건 나중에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일 돌의 효과는 원충 추가인데 원충이 딱 이거 한 번 더 쓸 만큼 주는 거예요. 오 점 오 초마다 팔 포인트. 실제로 원충이 늘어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궁 한 번 더 찍는 거니 일 점 오 배 세진다. 플린스 기준으로 그게 맞어. 원래 육 초 두 번이 사 초, 사 초, 사 초 세 번 나가는 거예요. 일 돌에 너무 진심이에요 이 캐릭터. 이 돌. 평타에 달감전 있다고? 평타 사이클 딜 창조됩니다. 이거 얼마나 세질라나? 야, 내성까지 깎아? 단순하게 개수로 보면 안 될 것 같거든? 이건 직접 써봐야 할 듯? 일 돌급으로 댕 좋은 거 맞아요 이거? 사 돌 볼게요. 어, 깔끔해. 공격력 이십 퍼센트 증가. 원소 마스터리도 증가. 공 이십 원마 이백이십. 어, 사 돌 치곤 최상급이야. 육 돌 한번 보겠습니다. 육 돌. 일 점 삼오 배 강하네요. 고변산 강화. 파티원 일 점 일 배 고변산 강화네. 야, 이거 돌파가 하나하나가 다 좋아요. 아, 그러네요. 플린스 일 점 사오 배네. 개사기네 육 돌도. 이게 메커니즘은 일, 이 돌에서 완성이야. 다 육 돌은 딜적인 차원에서 강화야.
일 돌만 하고 만약에 무기를 안 들면은 아 무기를 뽑아야 되는데라는 생각이 계속 들 거예요. 충동이 생기게 설계했어요. 제가 아까 화박을 써봤잖아요. 그래가지고 자동으로 무기에 손이 가게 만들어놨어요. 일 돌 플러스 전무 세트입니다. 그러니까 병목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게. 이걸 해결하자고 원충을 더 올리는 것도 비효율적이고, 그래서 마음이 불편해져. 이거 비슷해. 근데 실상은 비슷해요. 전무 들어도 비슷하고 일 돌에도 비슷한 효과야. 사실 실상은. 전무만 뽑으면 그런 건 없어요. 두 번 찍으면 돼 그냥. 깔끔하게 두 번씩만 찍고 빠지는 거니까. 근데 또 돌파 보이겠지. 눈에 아른거리겠지. 아, 일 돌하면은 세 번 찍을 수 있다고? 어, 한 번에 더 찍을 수 있어? 이게 또 아른거리긴 할 겁니다. 이네파가 없으니까 딜이 약하고 전무가 없으니까 사이클이 안 돌아가네요. 플린스의 본질을 관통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명함 플러스 사성 파티로도 저점이 보장됩니다. 명함 플러스 오성 파티 써도 이네파 없으면 사성 파티랑 크게 차이 안 나요. 거의 제가 느끼기에는 마치 이네파를 전용 서브딜러로 만든 것 같아요. 거의 키니치와 함께하는 에밀리 이런 느낌에 가까웠어요. 모든 면에서 유리한 점이 가져가는 서포. 어, 딱 명함만 뽑아도 저점 보장되는 다해감전 딜러예요. 가성비 픽도 가능하고 조합으로 성능 픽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왕 비싸게 조합 갈 거면은 이네파를 뽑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돌파 이상의 성능을 낼 수도 있습니다. 이네파의 존재 자체. 이제 플린스를 강화해줄 만한 파츠가 없는 것도 사실. 핵심 파츠가 물이거든 사실. 물 캐릭터가 나와 보면은 조금 더 상향의 여지가 있다. 이번에는 그냥 갱궁 써볼게요. 갱궁. 진궁 들어갈게요. 지금이죠? 이것도 약한 건 아니야. <laughs> 한 방에 거의 바이온 컷할 정도로 딜이 나오긴 함. 일단 원충 이슈 때문에 번개 서포터는 한 명은 필요함. 그리고 물부착 서포터가 있습니다. 내성각 서포터가 필요해. 이게 기본 구성인데 이네파 마저 없으면 힐은 거의 필수로 들어가야 돼. 이네파 있어도 힐 있으면 좋음. 힐은 여기서 챙기셔도 되고 여기서 챙기셔도 되고 여기서 챙기셔도 돼요. 별표 친 애는 쓰셔야 돼요. 둘 중 하나 써야 돼. 만약에 아이노를 쓴다 그러면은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아이노를 채택한다면 설탕, 시노부 이렇게 가는 게 낫겠는데, 이네파가 있으면은 뭐 코코미 챙기셔도 되고 아니면 이네파 자체에 쉴드 있으니까 그걸로 버텨도 되고. 근데 힐을 이쪽에서 챙겨도 돼요. 내성각 서포터에도 힐이 있긴 해가지고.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이네파 빼고는 사성이나 오성이나 차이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내성각 서포터에서 힐러 들어간다면은 쿨 타임 긴 편이라 확산만 줘도 돼. 뭐 예를 들면 한운 평타, 진풍합. 일단 제가 느낀 플린스 명함에서 파티 타지 않고 강하다. 근데 두 번 찍는 거 좀 아쉽긴 했어요 개인적으로. 돌파하면 이제 일 돌에서는 세 번까지. 지금 뭔가 퍼펙트 파티가 없어요. 힐러 자리 조금 애매해가지고 사실 어, 아이노 플러스 힐러 개념 필요해요. 십오 초 이내의 쿨 타임을 가진 원소 mastery buff 계열 물부착 힐러가 있으면 완벽해. 제레도 말씀하셨는데 제레도 아까 동일한 이슈야. 팔십 퍼센트 확률. 지맥제압전이 얘로 버텨지는데 번개라서 나중에 번개가 아닌 애를 얘로 하려면은 조금 그쵸 쉴드가 모자랄 수도 있죠. 지금 당장은 그런 상황 대처할 만한 얘밖에 없어요. 아니면은 실론이나 종련대 원소 반응이 좀 아쉽고. 한줄평 뭐라고 하지? 프리진우 점점 <laughs> 프리진우 뭐야? 뭐 맨날 나올 때마다 진우래. 나 혼자서 고점업 요자강 요정 혼자. 지금 딱 머리에 떠오른 게 있어요. 플린스 한줄평 요정 컷 높네. 아무나 요정할 수 없습니다. 아니 아무리 봐도 얘가 요정 같은데 이 세계관에선 요정이 얘야. 어, 어떻게 된 거냐고. 오히려 약간 평화주의마저 느껴지는, 생명에 대한 존중이 느껴지는 인도주의적인 파? 파괴자. 자기 기계 잘못 건드렸다가는 목숨을 위협당할 수 있다. 근데 저는 얘 보면서 약간 옛날에 만화 중에 울어라 맞아 이게 너 하나의 눈높이다 약간 그 느낌 있는 것 같아. 안에서 나올 법한 느낌이라 가지고 이것이 요정의 커트라인이다. 요정의 표정.
아, 맞아. 광란의 사냥한테 한번 말 걸어봐야죠. 지금 음성만 한번 켜놨어요. 아무도 안 하는데? 얘네들이 뭐 꿀 먹은 것 같은데요, 지금? 뭐라고 하긴 하는데 못 알아듣겠어요. 거의 뭐 스타크래프트 유닛 대사 같아. 못 알아듣겠어. 질럿 대사 막 이런 느낌이야. 그럼 플린스 빼면 저 대사가 아님? 다른 대사예요? 아, 다르네. 플린스가 들어가면은 프로토스가 되고 그냥 원래는 저그야. 요정언가 저게? 얘도 상호작용 있거든요? 뭐라고 할까?
눈을 감게.
이게 등지기 실력인가? 대단해. <laughs> 그쵸? 캐릭터마다 뭔가 하나씩 해놨어 여기는. 대기모션. 아, 등불로 이렇게 변해버린다. 이 불만 끄면은 바람의 행방 고트겠다. 그냥 어디 집에 매달려가지고 등불로 바뀌어버리면 되겠네. 다음에 뒤에 그림자. 오, 그림자를 눈빛으로 쫓아냈어요. 채널 최스.